어제 감성이 간해놓고 그냥 잡습니다. 자, 여기서 딱 보잖아요. 자, 보세요. 농어 튀는 거 다 보여. 여기서 딱 보고 있다가 잽싸게 가는 거예요. 자, 물이 앞으로 지금 지나갑니다. 자, 봅시다. 보세요. 오늘도 춥네요. 농어들이 가까이 없다. 없어. 농어가 다 어디 가고 안 보이는지. 저 멀리 있다. 물었다. 있다. 그래, 하나씩은 나와야죠. 농어 낚시꾼이 지금 몇 명인지 아십니까, 지금? 저 뒤에. 저까지 치면은, 세, 이게 여덟 분 계세요, 여덟 분. 여덟 분 계신데, 여덟 분. 씨알은 안 큽니다, 씨알은. 씨알은 안 커. 씨알이 좀 빨리 나온다, 이거. 일찍 나가는 새가 뭐다? 졸라 피곤하다. 아, 나 진짜 진짜. 뭐야, 이거는. 농어요? 농어 아닌지? 이렇게요? 빠졌다. 어이, 큰일 났다. 농어 비늘이요. 휴지가 아니고 비늘, 비늘. 농어. 으. 오늘 농어 씨알이 작나? 아, 아. 농어들이 오늘은 가까이 안 붙네요.
저희가 먹는 게 아니고 다 나눠주는 거예요, 나눠주는 거. 저희는 잡아가봐야 한두 마리밖에 안 먹고 전부 다 나눠갖고, 어, 나눔하는 거 나눔. 기압이 황금의 포인트의 농어들은 감생이만 안 들어와서 그렇지. 올해 올해 유난히 감생이가 안 들어와요, 집 앞에. 근데 씨알이 좀 살다 어제보다. 어, 농어가 보였다 안 보였다 하네. 많이 못 잡았어요. 더 잡아야 돼. 잡을 때 한 서른 마리씩 잡아가지고 말려야 돼요. 온다 이제. 이제 온다. 농어들이 튀어요. 보입니다. 튀는 게. 카메라 뛰는 거 보입니까? 어? 농어가 안 보이는 것들 잡으려면 맨 땅에 헤딩이고요. 제일 튀는 거 보이면은 그냥 바구니로 잡는 거고. 겨울 농어들은 솔직히 얘기해서 살이 많이 없기 때문에 좀 씨알이 조금 커야 돼요. 그래서 겨울 농어들은 살이 없어요. 살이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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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우와, 겁나 들어온다. 겁나 들어온다. 히트. 바로 물잖아. 오니까 오니까 바로 물어. 들어올 때 부지런히 잡아야 돼요. 아니면 얘네들이 또 멀어지면 머리 아파. 아이씨, 근데 씨알이 좀 세다. 빠졌다. 오, 얘는 힘쓴다, 야. 힘을 썼어. 야, 얘 떠올리러 가지 마. 아, 또 머리 박았어. 나. 야, 글로 가면 안 된다고. 아, 딱 죽어서 그냥. 으이샤. 으이샤, 넘어졌다. 씨알도 안 큰지. 따오기 아니에요, 따오기 아니에요. 따오기는 안 들어와.
농어 나온다 이제. 부지런히 잡아요 지금. 아따, 이 씨알이 좀 괜찮네요. 얘도 조금 씨알이 들어. 그나마 좀 괜찮아. 안 물어요. 멀리서 물어요, 멀리서. 가까이서 안 물고 전부 멀리서 무니까는. 야, 올라와, 올라와. 어제 많이 잡은 거는 저 어르신들 다, 나눠, 어르신도 드리고, 동네 분도 드리고, 민박집에 다 갖다 주셨어요. 여러분들 갑시다. 집에 갑시다.